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. 액자를, 어우, 밤이 늦어서 그런지 눈이 시리네요. 어우, 액자를, 조명 액자를 선생님이 가져가서 그 마지막 작품은 붙이시게 제가 좀 단도리 해서, 아, 지금 조명구가 안 와서 조명구는 못했는데 이 구조를 한번 잘 이해를 해보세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, 어우, 상당히 크더라고요. 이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. 그래서 두터운 하드보드지가 거의 없네요. 없고 그래가지고 어차피 하드보드지 해도, 어, 뭐 그래서, 그리고 또 이 원을 뚫으려면은 큰 타공 기계가 있어야 되는데, 어, 여의치가 않아요. 그래서, 어, 우드락이라고 얇은 그 스티로폴 같은 거를 댔어요. 그래서 굉장히 가벼운데 그렇다고 뭐 튼튼 안 하지는 않습니다. 응? 튼튼 안 하지 않고 뭐 이렇게 부시고 뭐 이러지만 않고 하면은, 그리고 이제 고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튼튼해요. 좀 그래서 타공을 크게 했어요. 구멍을 다른 것보다 크게 하고 이 정도 무게는 충분히 견디니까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인간인지라 아, 불편한 데도 좀 있을 거예요. 좀 보면 본드 자국도 좀 있고 때묻은 데도 좀 있고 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. 그건 인간인지라. 그리고 제가 지금 다른 작업을 하다 말고 지금 하는 거예요. 이게 지금 급한데 그 작업들도 그 선생님 지금 급하신 것 같아서 이거를 도와드렸어요. 잘 보세요. 뒤에 판이 분리가 될 거예요. 뺄 때 이런 식으로 사각을 조금씩 꽉 맞게 했거든요. 꽉 맞게 이렇게 해놔서 사각을 밀어서 했을 때 이렇게 뒷판이 분리가 돼요. 뒷판을 보면은 여기에 보면 상이라고 써놨어. 상. 상이 위에요. 액자의 위. 이렇게 해서 이 뒷판이 있어요. 그래서 요게 조명이 오면 제가 조명을 붙이고, 어, 배선 구멍 뚫어서 밖으로 빼드릴 겁니다. 그거는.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다 된 거고요. 이 부분을 잘 보세요. 자, 이 부분은 액자가 이렇게 있고요. 스티로폴에서 하나를 더 이렇게 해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분리가 되는 거예요. 두 개가. 그죠? 두 개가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있잖아요. 먼저 여기다가 그 작품을 붙여주는 거예요. 작품을. 작품을 붙여주고, 작품을 붙여주고, 그 다음에 이거를 넣어주세요. 넣어서 붙이지 말고 그냥 끼워 넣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.
끼워 넣어 주고요. 끼워 넣어 주고, 이제 이런데 이렇게 턱이 있고 이런 게 뭐냐면 이런 게, 에, 이 파, 그거를 눌러준다고요. 싹 잡아서 눌러줘서 들어가게 지금 해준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상, 이렇게 상이라고 써 있어요. 여기도 다 상 보이죠? 위에 상? 응? 거기 위에다가 해서 요거 상 맞춰서 빡빡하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사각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밀었어 하지만은 앞부분을 좀 싹 밀어줄 거라고 밀어줘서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한지 작품이 붙여주시면 보이겠죠? 한지 작품이 출렁거리지 않을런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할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출렁거릴 수가 있어요. 한지들이 대부분 얇단 말이에요. 그죠? 어떨런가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배선은 이쪽 우리가 볼 때 우측이 되죠. 우측 하단 쪽으로 빼서 이렇게 빼드릴 겁니다. 그럼 여기서 전원 연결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거 걸고. 그리고 그 이거를 액자 레일로 아마 걸 거예요. 걸면은 기우뚱기우뚱 한다고 아무리 해도요. 그러니까 뒤쪽에다가 어, 양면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어느 정도 고정을 하세요. 움직이지 않게 딱 센터 맞춰서 좌우 이렇게 하시고 점등 하시면은 노랗게 아마 그 한지 그림이 싹 보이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원래는 되면은 검정색 두터운 종이가 있어요. 매트보드지라고. 그런 거를 이런 큰 타공 같은 경우는 액자를 할 때 그 사각 매트나 동그란 거 따는 거 있잖아요. 그 동그랗게 따는 원매트가 제가 있기는 한데 그 종이를 제가 구하기가 지금 시간도 안 되고 비용도 그러고 여러 장 사야 되니까. 그래서 사백 그램 종이에다가 백칠십팔 그램 정도 되는 검정색을 살짝만 붙여놨어요. 우리가 일부리들이요, 우리 일반 사람들이 본드칠을 다 해서 아무리 쫙 펴서 붙인다고 해도 울고 지저분해져서 못해요. 그래서 살짝씩만 붙여놔서 조금씩은 울 수 있는데 보기에 티는 안 납니다. 그래서 이 종이라는 게 그래요. 축축하면 막 울죠. 그리고 좀 건조하면은 바짝 말라서 당겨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일반 우리들이 있는 이런 온도라면은 뭐 종이가 울고 뭐 그렇게 할 일은 없고요. 축축한 데는 놔두지 마세요. 축축한 데는. 축축한 데 놓으면 종이가 운 다음에 자기 자리로 못 가서 꾸불탕꾸불탕 되는 거예요. 우르르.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뭐 전시장이나 실내 같은 데는 말이에요. 뭐 울 일은 없으니까 이대로, 음, 보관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
그리고 이쪽 코너지는, 코너지는 항상 제가 종이 액자 좀 큰 걸 하다 보면은 이 모서리 부분이 굉장히 취약해요. 잘 부딪히고. 그래서 코너지를 하나 더 뗐습니다. 근데 뭐 같은 동색이라 이렇게 작품을 해, 하는 정도로는 어색하지 않으니까 이거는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, 다 됐어요. 이제 조명만 오면은 껴서. 그리고 자택이 가깝다고 그러셨죠? 제 작업실하고. 그래서 전화 주신 다음에 에, 제가 이 조명 설치되면 연락드리면 오셔서 가져가셔서 상태를 보고 어느 정도로 하면은 아, 작품이 안 울겠더라 했잖아요. 그거를 맞춰서 인쇄를 하셔서 붙이도록 하세요. 뭐 여러 장 뭐 얇고 뭐하고 뭐하고 한 거를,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까지 그 인쇄가 한지가 거칠거칠해 가지고 인쇄가 되는가 모르겠어요. 스텐실처럼 뭐 찍는다든가 도장식으로, 아니면 직접 그 이렇게 붙이지 않는 한 그게 인쇄가 되는지 모르겠어요. 한지가 토돌토돌하고 막 보면은 그 질감 있잖아요. 그럼 인쇄가 잘 묻고 안 먹고 막 그러고 또 거기에 걸리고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좀 그렇습니다. 하여튼 그거는 선생님께서 알아서 하시고 저는 일단 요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뭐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. 인간인지라 근데 완벽할 수는 없더라고요. 그리고 선생님, 내가 처음에 전화 받고 이런 얘기 했잖아. 아니 그거 대, 만들면 되지 뭐 그거 쉬운 거를. 그랬어. 아, 취소 취소. 이렇게. 아, 그렇지 않더라. 한번 해보니까 일반 분들이 하기로는 뭐 굉장히 불편할 것 같아요. 막 이모저모를 또 조명형이기 때문에 생각해야 되고 종이 관계에 울고 뭐하고 뭐하고, 어? 그런 것까지를, 그런 걸 안 하고 하면 나중에 탈이 나거든요. 어? 그러니까 취소. 아, 힘들어. <laughs> 선생님한테 내가 맡겼다면 못하셨을 것 같아. 시간 안에도. <laughs> 취소할게요. 하여튼 선생님 좋은 전시회 잘 하시기 바랍니다.